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기력짱짱 충전소 상주 갑장산 곰뱅이 농장 임원식 머슴입니다. 오늘은 3월 20일, 지금 시간은 한 3시 45분쯤 됐고요. 오늘은 여기 공성면 이화리에 있는 요 밭에 봄날엔 두릅 종근을 심는 작업을 지금 하러 왔어요. 그래서 지금 혼자 와서 아침에 물 줘가면서 종근 넣고 그 다음에 묻고 이렇게 하는 그 1인 3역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오늘이 춘분이라는데 바람이 지금 엄청 불어요. 그리고 완전히 사람이 날아갈 정도로 휘청휘청 됩니다. 하여튼 환절기에 건강 조심하시고요. 일단 심는 거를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예, 여기 있는 밭은 이제 한 700평 정도가 되는데, 여기는 원래는 이제 감자를 심으려고 하다가 퇴비를 못 넣어갖고 그리고 갑자기 이제 종근을 심게 됐어요. 그래서 여기 심는 종근은 봄날 N이라는 두릅 신품종이고요. 지금 작년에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두릅 묘목 하시는 분들이 다 억수로 많이, 많이 힘들어서 올해는 신구 묘목이 억수로 많이 딸렸어요. 종근도 딸리고. 근데 저희는 신구도 하고 그 다음에 봄날엔도 하고 그 다음에 민엄나무도 하고 이렇게 지금 세 가지를 지금 하고 있는데요. 여기 이제 보시면 좀 틀린 게 이제 이거를 제가 어디 유튜브에도 갖다 아무리 찾아봐도 이제 뭐야 없어서 그래서 제가 밤에 궁리를 갖다 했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 보시면 요 차에 이제 동력 분무기가 있고 그 다음에 집에서 이제 물을 2톤을 갖다 받아왔어요. 그래갖고 지금 동력 분무기를 돌리면 여기서 이제 이렇게 여기 고추 심을 때 여기 물 갖다 주는 거거든요. 여기 어떻게 생겼냐 하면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제 요 구멍으로 이제 물이 쫙 나와서 이렇게 이제 가는 건데, 요거를 이제 동력 분무기 호스에 이제 연결을 갖다 해서 이렇게 지금 사용을 좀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어떤 갖다 이점이 갖다 있는가 하면, 밭을 어제 그제 로타리 관리기 갖고 관리기구 장만을 했고, 이제 그 앞에 트랙터로 깊이 가리를 하고 로타리를 갖다 쳐놨었어요. 그래서 이제 관리기 작업을 처음 하는 게 되었고 완전히 삐뚤빼뚤 이제 희한합니다. 그래서 이제 일단 비닐을 이제 관리기로 휴지 피복기라 그래서 망 지으면서 이렇게 비닐을 씌우는 게 있어요. 그래서 요거 비닐 이렇게 씌워서 이제 나눴고, 오늘 이제 와서 지금 두릅을 심고 있어요. 이제 보시면 요거는 이렇게 그걸로 이렇게 팍팍 찌르니까 이렇게 적당한 깊이에 물도 주고, 지금 바람이 억수로 많이 갖다 불어서 땅이 바싹 말라서 문지가 폴짝폴짝 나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해서 한 6, 70cm 간격으로 이렇게 지금 구멍을 지금 다 뚫어 갖고 지금 물 주는 작업은 이제 끝났는 것 같은 상태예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보시면 종근을 한번 가서 보여드릴게요. 지금 그 올해 신구가 열풍이 갖다 많이 갖다 불어서 저한테 이제 전화 오시는 분들, 멤버분들하고 통화를 이렇게 하면서 촉성 재배를 안 하실 건데 왜 신구를 찾느냐, 신구가 왜 좋으냐 이랬더니 그냥 막연하게 유튜브에 많이 떠드니까 이제 그런다고 이제 그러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품종 선택도 잘 이제 아셔야 되고, 요 봄날엔이라는 같은 품종은 굉장히 잎 고역병이 특화되어 있고, 그 다음에 내한성이 특화되어 있는 이런 갖다 묘목을 개발을 갖다 해서 작년에 저희가 시범 사업으로 받아서 이제 키워갖고 종을 채취를 해서, 그래서 여기 이제 심는 여기 보시면 이제 제가 여기 종근을 이제 이렇게 제조를 갖다 해갖고 왔는데, 보시면 벌써 이렇게 눈들이 지금 나오고 있죠. 이렇게 눈들이 지금 빨갛게 지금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요 종근은 한 12cm 정도 되게 이렇게 해서 잘라서, 그래서 이제 여기를 보시면 이렇게 요거를 이렇게 구멍에다 가로로 이렇게 놓고, 이렇게 가로로 놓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이제 삽이거든요. 삽인데 큰 거 말고 이렇게 조그맣게 생긴 삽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걸로 이제 보시면 이제 이렇게 해서 살짝 한 번 덮고 이렇게 두드려 주면 이제 되거든요. 그래 놓고 나서 여기를 완전히 이렇게 메꾸는 겁니다. 이렇게 하니까 허리를 갖다 안 꼬부리도 되고 하니까 작업하기도 훨씬 편하고 속도도 많이 나요. 그래서 지금 여기가 지금 한 700평 정도 되는데 이제 다 심고 이제 손바닥만큼 남았어요. 그래서 이제 일단 동영상을 찍고 한다고 그래서 지금 요거를 지금 잠깐 남겨놓고 동영상을 찍고 있는 중입니다. 근데 이제 두릅을 채취를 이제 할 때 물론 뭐 정화도 굉장히 중요하고 척성도가 더 중요하죠, 그죠? 근데 이제 정화의 무게도 많이 나가면 아무래도 이제 뭐 이렇게 포장을 할 때 작게 들어가고 그렇게 하는 것도 이점 들어간 것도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두릅에는 많은 분들이 병이 없다고 생각하는데 잎 고역병이 한번 갖다 걸리면 저희 같은 경우에는 재작년에 밭에 2000평이 1년 만에 몰살을 했어요. 몰살. 그 정도로 두릅도 병이 갖다 있어요. 신구가 특히 갖다 취약하다 그러는데 그런 부분들은 좀 이렇게 재배하시는 분들이 좀 생각을 해서 좀 하시면 갖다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봄들이 지금 오고 있어요. 요 지금 밭에 버드나무가 여기 묵었는 논에 버드나무가 지금 이렇게 컸는데 싹이 지금 파릇파릇하게 지금 나고 있어요. 쑥들도 지금 나고 있고 지금 환장하는 환삼덩굴이 지금 여기 보시면 완전히 환장을 하게 나 있어. 그래서 이제 요거 다 이제 마무리 해놓고 나서 한 며칠 더 있다가 풀약을 뺑 돌아가면서 밭둑 까이는 한번 갖다 쳐야 될 것 같아요. 풀약을, 제초제를. 그렇게 이제 이렇게 종근을 갖다 심고 이렇게 이제 비닐까지 다 씌워놓고 그 위에 이제 흙까지 갖다 덮어 놓으니까 이제 뭔가가 이제 되는 것 같아요. 이제 풀만 잘 관리하면 이제 될 것 같고, 이거는 지금 제가 이게 관리기로, 처음 관리기로 작업을 갖다 해봤는데, 이게 관리기가 <laughs> 이게 사람이 뒤로 가면서 작업을 갖다 해야지 되고, 그래서 이게 골이 그냥 빼뚤빼뚤 희한해요. 예, 짧은 거리인데도. 근데 진짜 그리고 이게 폭이, 이게 흙골 폭이 일정하지가 않아요. <laughs> 그렇습니다. 하여튼 초짜 농부가 이래저래 또 한 가지 또 새로운 또 경험을 또 다 했어요, 올해. 그래서 종근 심으시는 분들은 이렇게 물을 줘서 이렇게 구멍을 뚫어서 이렇게 심으니까 심는 것도 쉽고, 물주기 만약에 저렇게 심어 놓고 흙을 덮어 놨는데 물을 주려 그러면 스프링클러를 돌리든가 뭐 어떻게 해야지 되는데, 스프링클러를 돌린다고 해도 이렇게 물을 푹 주는 것만큼 그렇게 물이 많은 양으로 이제 가진 것도 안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어제 저녁에 곰곰이 생각을 하다가 요거를 이렇게 해서 끌고 와서 이렇게 물 담아와서 이렇게 지금 작업을 지금 하고 있어요. 요거는 뭐 15,000원인가 뿐이 갖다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건 싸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한 개씩 있으면 작업하기도 수월고, 큰 삽 말고 작은 삽들이 있으면 그렇게 무겁지도 않고 작업이 수월하고 그럴 것 같습니다. 하여튼 환절기 건강 조심하시고 봄날엔 많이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